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둘째 날이고 이십육 킬로미터 걷는 날인데 유나는 몸이 안 좋습니다. 예상보다 좀 느긋하게 출발하고 천천히 갈 예정입니다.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좀 약발 오는 것 같아?
아니, 이겨, 이겨, 이겨내는 중.
극기훈련 같아.
어?
극기훈련. 마인드 컨트롤 중이야?
어. 이것보다 더, 더 아프면은 못 걷겠지만, 딱 이 상태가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가. 너 하나 갖고 갈게요. 저기 의자에 앉을까? 여기 앉아. 여기, 여기 뒷자. 저. 아까보다 살 것 같아.
아까보다 죽다 살아난 장면.
이제는 움직일 수 있어. 아까 딱 이 자세로 이렇게 걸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춤도 출 수 있어.
저러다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십육 킬로미터 중에 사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그래도 많이 없어. 육 분에 왔어.
그래서 체크포인트까지 열심히 가볼게요. 바람이 엄청 불고요. 춥습니다. 어제는 등산이었다면 오늘은 둘레길 트레킹 느낌이고 유나는 잘 오고 있습니다.
어.
와,
어, 진짜 예쁘다.
숲길 되게 이쁘다.
어. 아.
네, 이제 걸은 지 두 시간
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는데 또 처음하고 다르게 또 페이스 올려가지고 사람들 막 제쳐가고, 우선 목표는 오후 네 시?
네 시.
네 시에 오늘 야영장 도착한 게 목표입니다. 이따 봐요. 못 쓰겠다. 좀 넓은 길
함께 걸어요, 길.
함께 걸어요.
걸어요.
도 오름길. 아, 오랜만에 오르막길에서 너무 힘듭니다.
아, 일어났어. 하여튼 오르막길 있다.
아, 이제 체크포인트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나는 방금 사슴 봤다.
오, 어, 여기야? 어, 생각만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천오십 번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킹페터, 킹페터 오르막길인데?
오, 표고버섯 무인 판매대 그런 것도 있고, 멧돼지 주요 출몰하는 지역이고.
아, 네, 이거. 네.
아, 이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는데, 아, 이제 뭔가 한기가 좀 오기도 하고, 아, 진짜 힘듭니다.
네. 어.
밥 먹을 데도 없고, 아, 쉽지 않네요, 진짜.
근데 이거 뭐야?
오,
딱 봐도 뭔가 독이 있는 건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되게 이쁘게 생겼어.
아, 이제 어, 피엘라벤 클래식 코리아 중간 지점 삼십 킬로미터에 도착했습니다.
띠리리.
후! 이제 절반 왔다는 게 약간 좀 힘들긴 한데,
총 오십구 킬로미터, 중 삼십 킬로미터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무리 잘하는 게 목표여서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숲길에서 나와서 차가 다닐 수 있는 임도길로 내려가고 있고, 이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꼬부랑, 꼬부랑 나무길입니다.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계속 똑같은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진짜였네.
진짜였어. 우와, 진짜였어.
이거는 제주 라임으로 만든 모히또고요.
우와.
논알콜이에요.
어.
어디서 많아?
논알 케이크, 케이크 먹어요. 보리차 따뜻하게 있고요.
이제 꿀맛 같은 간식과 주스를 먹고 이제 육 킬로미터
꿀맛 간식 먹을 때는 왜 안 찍어주세요?
먹느라 바빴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애플워치 이십이 킬로미터 걸었다 했는데 지금 이십 킬로미터 걸은 걸로 나오네.
육 킬로미터 넘었어. 아,
아, 아무튼 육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말이 나올 것 같은 풍경인데 말은 보이진 않고.
날씨가 엄청.
아, 드넓은 평야가 끝나고 다시 숲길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이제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둘째 날 캠프 사이트 녹고뫼 캠핑장에 도착했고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육백 미터.
아, 이제 이백 미터 마지막 오르막길입니다. 와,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알겠습니다.
어, 벌써 주신다.
벌써 텐트가 엄청 많. 오늘의 음식은
김치전, 김치전. 좋아.
드릴까요? 식사는 다섯 시부터라서 네, 혼자만
아, 다섯 시부터예요?
김치전.
드셔도 돼요.
우와.
오,
몇 개 드릴까요? 음료수도 편하게 드세요.
두 개요. 어머, 저 과자 하나랑.
완전 다르다. 우와, 다 있다.
아, 저 의자를 갖다 쓰시는 거야?
와,
아, 전에 저.
미쳤다.
헉, 이거 이 텐트 진짜 이쁘다. 저 텐트 진짜 딱 일 인용이야.
아,
아니, 뭐 이 텐트 이쁘잖아, 이거.
되게 잘 돼 있는데.
아, 우리가 다 같이.
여기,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이거 하나 챙길게요.
네.
어, 두개 챙겨, 두개 챙겨.
나,
둘 중에 하나 불러드릴게요.
어, 저 불고기 김밥 가져가겠습니다.
네.
이거 가져가면 되나요?
네.
네.
둘 중에 하나. 이거 조식이고요.
예.
이거 행동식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맞다, 맞다.
이거 하나 가져가면 되네요.
네, 가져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두 개 가져가도 됩니까?
그러세요.
오늘 맥주 없죠?
아, 맥주는 제공되지 않고요.
알겠습니다.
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개만 백오십.
기다려.
나래 나래 기다려. 이거 보상받아야 돼.
<laughs> 오늘은 진짜 찐이야.
은은하게 좋아요.
은은하게 탄 냄새가 난다.
누나
맡았니? 처음 봐요. 순한 한라산.
못 먹겠는데?
어?
술 한잔 말아주쇼. 와, 어깨 다 문 것 같아.
아,
잘 말았지?
잘.
말아줘. 이제 먹는 거는요.
라면입니다.
라면에 지금 이렇게 벽돌로 불 해가지고 있고, 여기 살짝 명당 자리. 나무로 바람하고 벽돌로 바람 맞고 라면 귤까지.
앤소주. 오늘의 캠핑장 녹고뫼 캠핑장입니다.